박민하 최고 연기돌은 임시완, 입대전 만나 연기 고민 나눴다. 아이돌 가수가 배우 활동을 병행하는 것, 그룹 탈퇴 후 배우로 전향하는 것은 흔한 일이 됐다. 박민하 또한 나인뮤지스 민하에서 배우 박민하로 변신해 시청자들과 만났다. 박민하는 구월 이십육일 종영한 티비엔 월화드라마 아르곤에서 탐사보도 프로그램 아르곤의 작가 김진희 역을 맡아 배우로 변신했음을 알렸다. 극중 김진희는 보도국장 유명호에게 책잡혀 팀 내 스파이가 됐고 팀과 팀원들을 위기에 몰아넣기도 한 인물이었다. 이번 작품을 통해 나인뮤지스 일 년 삼 개월 만에 배우로 활동 물꼬를 트게 된 박민하는 최근 뉴스엔과의 인터뷰에서 본격적으로 배우로 활동하면서 만난 첫 작품이다. 그래서 감회가 새롭다. 마음가짐도 조금 다르고 여러모로 의미 있는 시작이었던 것 같다며 아르곤을 마친 소감을 밝혔다. 박민하는 나인뮤지스 활동 당시 티비엔 드라마 아홉수 소년에 출연해 연기에 도전한 바 있다. 이후 만난 작품이 아르곤. 배우로 변신하기로 결심하며 박민하는 어떤 준비를 했을까? 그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마음을 다지고 준비하는 기간은 충분히 있었다며 또 오해영을 보면서 서현진 선배님한테 반했다. 대사도 되게 좋았지 않나. 그래서 대사 같은 걸 다시 찾아서 보고 연습도 한 번씩 해봤다. 공백기 때 느낀 것과 아르곤을 하며 생각하고 배운 걸 토대로 앞으로 잘 쌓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며 웃었다. 아이돌 출신 배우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졌다.
박민하가 생각하기에 최고의 아이돌 출신 배우는 서현진과 박희본이라고. 그는 서현진 선배님도 좋아하고 박희본 선배님도 좋아한다. 둘 다 밀크 출신이지 않나. 보는 사람이 편안하게 되게 연기를 잘 하시는 것 같다. 저도 언젠가는 보는 분들이 선입견 없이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하고 보면 마음이 좋아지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같은 시기 활동했던 아이돌 출신 배우 중에선 임시완을 최고로 꼽았다. 박민하와 임시완은 과거 스타제국 소속으로 한솥밥을 먹던 사이. 박민하는 나인뮤지스, 임시완은 제국의 아이들로 활동했다. 박민하는 시완 오빠가 아이돌 출신 배우로 인정받기 시작한 사람이 아닐까. 굉장히 잘 가고 있는 것 같다며 예전엔 서로 바빠서 얘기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군대 가기 전에 한번 만났다. 연기에 대해 어떻게 하게 됐나, 이런 건 어떻게 했나 등의 이야기를 했다. 오빠도 정답이 없으니 그냥 같이 고민을 해줬다. 제대하고 난 후 기회가 되면 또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그리곤 앞으로 활동에 대한 포부를 밝혔다. 아이돌 출신 배우에 대한 편견은 당연한 것 같다. 그만큼 준비를 잘 해서 꾸준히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 그건 제가 해야 하는 숙제 같다며 아직 보여드릴 게 많다. 김진희를 연기하면서 다른 연기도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 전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다. 작품을 통해 다듬어지길 바란다.